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는 가수 진해성. 그의 이름이 나오면 팬들과 평론가들의 찬사가 끊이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이들이 진해성을 우승 후보로 꼽고 있을까요? 단순한 실력 이상의 무언가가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진해성이 어떻게 트로트의 대표 주자로 자리 잡았는지, 그리고 그의 무대가 왜 이렇게 특별한지 다섯 가지 이유를 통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진해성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 듣는 이들의 심장을 울리는 강렬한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맑고 시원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는데 마치 그의 인생 이야기를 듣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특히 가사 속 감정을 마치 자신의 이야기처럼 전달하는 그의 능력은 듣는 이를 눈물 짓게 하고 때로는 미소 짓게 합니다. 그의 감정 전달은 단순히 목소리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표정, 몸짓, 그리고 곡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는 섬세한 완급 조절은 그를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진해성의 무대는 단순히 듣는 음악이 아닌 보고 느끼는 예술입니다. 트로트 하면 꺾기, 그리고 꺾기 하면 진해성. 그의 꺾기 기술은 이미 전설적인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교를 뽐내는 것이 아니라 노래의 감정을 극대화하는 도구로 활용합니다. 진해성의 꺾기에는 섬세한 감정선과 폭발적인 에너지가 완벽히 공존합니다. 무대에서 그의 목소리가 흘러나올 때 청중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전율을 느낍니다. 강약 조절과 템포 변화의 완벽한 조율은 듣는 이를 사로잡아 그의 무대에 완전히 빠져들게 만듭니다. 이런 능력이야말로 그의 무대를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승화시키는 비결입니다. 진해성은 단순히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모든 세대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젊은 층까지도 그의 노래에 열광하는 이유는 바로 이 균형감 때문입니다. 특히 그의 노래는 전통적인 꺾기와 현대적인 편곡의 조화를 이루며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그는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끄는 선봉장으로 트로트를 처음 접하는 사람들조차 그의 음악을 통해 친근하게 느끼며 빠져들게 됩니다. 진해성의 경력은 그의 실력을 말해줍니다. 케이비에스 트로 전국체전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을 때 그의 이름은 단순히 팬들에게 각인된 것을 넘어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한 획을 그었습니다. 그 후에도 티비조선 미스터 트롯에서 연이은 성공을 거두며 단순히 한 번의 기적으로 끝나는 가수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진해성의 무대는 단순히 경연을 넘어서 진심으로 노래를 대하고 청중과 교감하며 감동을 선사하는 시간입니다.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존재감은 다른 경쟁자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트로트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진해성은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무엇보다 중요시합니다. 에스엔에스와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교감하며 단단한 팬덤을 형성했습니다. 팬들은 그를 단순히 가수가 아닌 친구처럼 느끼며 그의 음악과 삶에 공감합니다. 특히 그의 친근한 성격과 팬들에게 보여주는 진심 어린 태도는 팬들에게 강렬한 신뢰를 심어줍니다. 이러한 유대감은 경연 프로그램에서의 투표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치며 그의 우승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단순히 실력 좋은 가수를 넘어 트로트의 미래를 열어가는 선구자입니다. 그의 감정 전달 능력, 전설적인 꺾기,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음악 스타일, 강력한 무대 장악력, 그리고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은 그를 우승 후보로 꼽는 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감동 그 자체이며 그의 경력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현역과 왕위에서 진해성이 어떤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할지 팬들과 언론은 이미 기대감에 차 있습니다. 진해성의 여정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그의 목소리가 다시 한번 무대를 채울 때 군림이 트로트의 역사를 어떻게 새롭게 쓸지 주목해봅시다. 또한 진해성의 탁월한 재능과 성공 비결은 단순히 국내 트로트 팬들만의 찬사가 아닙니다. 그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 다양한 국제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으며 그 진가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진해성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트로트 예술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국제음악평론가들이 주목한 그의 재능과 성공 비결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세계적인 음악평론가들은 진해성의 목소리를 두고 감정을 노래로 풀어내는 천재적인 능력이라고 평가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맑고 청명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가지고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그의 이야기 속으로 빠져들게 만듭니다. 특히 그의 목소리가 가진 서정성과 파워풀함의 완벽한 조화는 트로트를 잘 모르는 이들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한 미국의 음악 전문가는 진해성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는 즐거움에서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청중과 교감하고 스토리를 전달하는 매개체다라고 극찬했습니다. 진해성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승화됩니다. 그는 무대에서의 완급 조절과 스토리텔링 능력을 통해 관객들에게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선사합니다. 독일의 음악 평론가는 그의 무대를 두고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고 표현하며 그의 무대 연출과 노래의 완성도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특히 그는 관객의 눈과 귀를 동시에 사로잡는 퍼포먼스를 통해 노래 이상의 감동을 전달합니다. 진해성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인 음악적 해석과 결합시켜 대중성과 예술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독보적인 경지를 보여줍니다.
한 프랑스 음악 평론가는 진해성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전통적 깊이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가미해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를 사로잡는다며 그의 음악적 혁신을 극찬했습니다. 이러한 융합 능력은 트로트 장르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며 대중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성공 뒤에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혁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는 매 무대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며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확장해왔습니다. 한 일본의 음악 분석가는 진해성은 항상 자신의 음악을 진화시키고 있다. 그는 결코 현재에 안주하지 않으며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탐구한다고 말하며 그의 끈기와 열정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의 무대를 더욱 완벽하게 만들며 팬들에게 끝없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진해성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그의 팬들과의 끈끈한 관계입니다. 그는 팬미팅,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적극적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반영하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소통 능력은 단순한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 진정한 친구 같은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한국제 문화평론가는 진해성의 팬들과의 관계는 단순히 스타와 팬의 관계를 뛰어넘는다. 그는 팬들에게 진정성 있는 소통으로 그들의 삶에 스며든다고 평가했습니다. 진해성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감동을 전달하고 무대를 통해 예술을 창조하며 팬들과 소통을 통해 진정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그의 성공 비결은 뛰어난 재능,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대중과의 교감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점에서 국제 전문가들은 진해성을 트로트의 미래라고 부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넘어선 예술이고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기가 아닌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기록입니다. 앞으로도 진해성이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